주여 나의 병든 몸을 지금 고쳐주소서. 모든 병을 고쳐주마 주 약속하셨네. 내가 지금 굳게 믿고 주님 앞에 구하오니 주여 크신 권능으로 곧 고쳐주소서. 나의 주님 뜻이라면 나를 고쳐주소서. 머리 위에 기름 붓고 날 고쳐주소서. 모든 것을 다 바치고 간구하는 나의 몸을 지금 주의 약속대로 곧 고쳐주소서. 나의 병을 고쳐주심 내가 믿사옵니다. 지금부터 영원토록 주 찬송하겠네. 나를 구원하신 말씀 어디든지 전하오리. 나의 병을 고쳐주신 참 감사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부족한 자가 두렵고 떨리는 마음으로 이 자리에 섭니다. 주의 복음을 바르게 전하게 도와 주시옵시고 입술을 붙잡아 주시옵시고 우리 너무나 귀한 존재가 좋은 우리 찾으시는교회 성도님들의 마음 문을 열어주시고 옥토로 기경하여 주셔서 주의 복음이 아름답게 맺히고 열매 맺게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입술 주장하여 주심, 그래서 복음을 증거하는 자도 복음을 받아들이는 이도 하나님의 놀라운 은혜 가운데 거하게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우리의 손은 우리의 마음을 상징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주먹을 꽉 쥐면 이게 우리의 심장 크기라고 합니다. 제가 이번에 저희 아버지가 병원에 계시면서 중환자실에 가면 삼십 분밖에 면회를 못하고요. 어, 지금 뭐라고 어쩌고 저쩌고 뭐라고 하는, 저는 미국에서 공부를 했지만 영어에 굉장히 약한 사람입니다. 그래서 어쩌고 저쩌고 뭐 이렇게 하는데 참 어려운 말이라 아, 그것 때문에 중환자실에 면회도 온 가족 중에 한 명밖에 못 들어가는 상황이 됐어요. 제가 들어가면 여러분 할 수 있는 게 아무것도 없잖아요. 제가 너무 무력함을 요번에 경험하고 체험하고 그냥 아버지 손 그냥 잡아드리는 거예요. 우리 마음이잖아요. 제가 어제 어떤 목사님한테 아, 오늘 나는 우리 교회 교인들한테 문자를 보내서 무슨 문자요? 교회 올 때 마스크 쓰고 오고 예배 시간에도 마스크 쓰고 예배 드린대요. 그 다음에 악수도 하지 말고 목례로만 인사하고 갑시다. 이렇게 문자를 목사님이 보내셨대요. 지금 뭐 대단히 그렇잖아요. 그냥 무력하게 제 마음 또 하나님이 하나님 이 손을 잡아주세요. 우리 마음의 전달이잖아요. 우리가 서로 악수하고 이렇게 나누는 게 또 그런 부분들이 포함되는 거죠. 오늘 본문에 보면 그 네 개의 손을 저희가 발견하게 됩니다. 그걸 여러분들과 함께 오늘 본문 말씀은 너무나 잘 아는 내용이니까 성경 말씀을 이야기하는 부분은 조금 더 지나가서 성경의 오늘 본문 가운데 기록되어 있는 네 개의 손을 한번 저희가 관심 가져보려고 합니다. 첫 번째 손은 소년의 손입니다.
이 손은 드리는 손이고 바치는 손입니다. 소년에게 있어서 도시락에 대한 유혹을 이기고 자기의 것을 드릴 때 그것은 그 소년의 생각과는 비교할 수 없을 정도로 놀랍게 쓰여지고 있는 것을 봅니다. 여러분, 소년이 가지고 있는 게 뭐였어요? 예, 물고기 두 마리와 보리떡 다섯 개. 예, 플랫 브레드라고 하는, 그러니까 정말 그냥 납작한, 우리가 얘기하는 이렇게 풍성한 빵이 아니고요. 그냥 딱 납작하게 붙어버린 그런 빵이에요. 그런 보리떡 다섯 개 하고 물고기 두 마리. 그것도 작은 물고기 두 마리. 정말 아무것도 아닌데 그거를 과감하게 내어놓았죠. 여러분, 지금 담임 목사님 위해서 기도하고 계시잖아요. 그게 작은 기도일지라도 여러분, 그 헌신과 그 드림. 저는 오늘 이렇게 그 말로만 들었던 찾으시는 교회에 와서 야, 참 교회를 아름답게 꾸미셨다. 근데 이게 자기 집 꾸미신 게 아니잖아요. 그러면서 아, 여기에 얼마나 귀한 헌신들이 있었을까. 그 오늘 이 자리에 나오셔서 찬양하는 거를 보면서 제가 모교회 부목사로 사역할 때 그 교회 경희대학교의 유명한 그 성악가 소프라노 백남 땡이라고 하시는 소프라노 분이 겨, 교수셨는데 교회 예배 드릴 때는 찬양을 안 하셔요. 목소리를 보호한다고. 그러니까 놀랄 일이잖아요. 네. 그러니까 목소리를 보호하기 위해서 교회에 와서는 찬양을 안 하시는 거예요. 우리나라의 유명한 일대 성악가입니다. 네. 여러분들 가지고 계신 것 드리고 헌신하는 그 귀한 소년의 손과 같은 손길이 지금까지 여러분들의 손길이셨잖아요. 지금까지도 그러셨던 것처럼 이후로도 함께 하시고 또 담임 목사님 위해서 기도하실 때 여러분들의 기도의 손을 거기에 보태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기원드립니다. 그러면 그 손은 결코 작은 손이 아니에요. 이 찾으시는 교회는 소년의 손과 같은 드림과 헌신의 손이 계속 되어지는 그런 놀라운 역사가 있는 교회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기원드립니다.
두 번째 손은 연결의 손, 중보의 손입니다. 오늘 본문의 시작은 예수 그리스도의 제자 중 안드레라고 하는 제자의 이름으로부터 시작되어집니다. 그죠? 제가 팔 절을 읽습니다. 제자 중 하나 곧 시몬 베드로의 형제 안드레가 예수께 여짜오되, 그죠? 예수님께 이야기합니다. 여기 물고기 두 마리와 보리떡 다섯 개가 있습니다. 거기서 이제 딱 끝났으면 좋은데 그 다음 구절이 뭐예요? 구절 한번 여러분들 읽어보십시오. 함께 읽어주세요. 시작. 예. 사람의 생각이 이제 거기에 딱 등장하죠. 그죠? 여기에 요게 있는데 지금 오천 명이나 되는데 이 사람들에게 무슨 이게 효과가 있겠습니까? 뭐가 되겠습니까? 라는 말을 덧붙여요. 근데 여러분, 제자 안드레는 그래도 그 보잘것없는 것을 예수 그리스도에게 연결합니다. 저와 여러분들의 역할은 내가 누구를 구원하는 역할이 아니잖아요. 내가 누구를 치유하는 역할이 아니잖아요. 그 누군가의 손을 우리 주님께로 연결하면 됩니다. 중보하면 됩니다. 그죠? 근데 어떤 분들은 애석하고 안타깝게도 찾으시는 교회는 안 계시지만 그 연결을 안 하고 당신이 다 하시려고 그래요. 자기가 다 하려고 그래요. 그리고 그러지 않으면 막 화를 내시고 막 역정을 내셔. 그 제가 저도 현장에서 목회하잖아요. 현장에서 목회할 때 그 저희 교회 구십 세 넘으신 분이 김상, 뭐 여러분들 모르시는 분이실 테니까 김상땡 무슨 그 권사님이 구십 세에 무릎 관절을 연세대학교 병원에서 이제 그 세브란스 병원에서 수술을 하셨어요. 그래서 이제 병문안을 가는데 거기에 병실이 이제 제중원 건물이라 그래서 본관에서 이렇게 멀리 떨어져 있는 건물이었습니다. 그래서 이제 그 본관에 있는 씨엔 땡 편의점에 가서 제가 이렇게 그 건강음료 같은 걸 하나 사가지고 한참 걸어가가지고 그 엘리베이터 앞에 있는데 저보다 나이도 어려 보이시는 분이 자기 무릎을 자꾸 만지시면서 그 음료수 어디서 샀냐고 그러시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저기 본관에 가시면 시땡 뭐라고 하는 거기 편의점에서 거기 있으니까 거기서 사십시오 이렇게 말씀드렸는데, 거기 자꾸 무릎을 만지면서 하, 내가 무릎이 안 좋아가지고 그까지 걸어가기도 힘들고 막. 근데 엘리베이터는 왜 이렇게 안 와요? 그죠? 그래가지고 계속 기다리고 있는데 제가 그래도 목사잖아요. 그래서 그걸 이렇게 드리면서 제가 이걸 그냥 드릴 수는 없고 여기 영수증이 있으니까 요 비용만 주시면 제가 다시 본관에 가서 그걸 사가지고 올 테니까 그렇게 해주십시오. 예. 그러니까 잔돈 뒤에가 떨어지잖아요. 그러면 사실은 우리들 같은 경우는 여러분들 다 크리스찬이시니까 아, 잔돈은 넣어두십시오 이렇게 하지 않, 않습니까? 근데 그거를 그 끝에까지 다 받으셨어요. 아, 그래서 제가 아, 그리고 이제 본관에 갔다가 이제 그분 병실에 딱 갔는데 여러분들 상상이 되시죠? 그 여자분이 그 김상땡 권사님의 막내 며느리셨어요. 아, 제가 그때 막 식은땀이, 아, 내가 여기서 양보하지 않고 끝까지 그분의 눈총을 무시하고 제가 이렇게 들고 갔더라면 제가 목사인 거잖아요. 근데 목사인데도 그 다리가 아프다 그러고 막 그러는데도 저는 혼자 그냥 올라간 거잖아요. 근데 제가 그렇게 그거를 드리고 제가 그 음료를 사가지고 왔기 때문에 이 막내 며느리가 이리 빼고 저리 빼고 저리 빼고 이러면서 교회를 안 나갔거든요. 근데 저 제가 이제 기도하고 뭐 이렇게 하고서 나오려고 그럴 때 그 막내 며느리 분이 제가 이렇게 이렇게 해서 저희 아버지 소원이 교회 나가는 건데 제가 이렇게 교회 안 나갔는데 이건 제 개인적인 얘기를 하려고 하는 게 아닙니다. 저렇게 착한 목사님이, 예, 지금 저기 계신 분 비웃으셨어요. 예, 마, 예, 맞습니다. 그 계시는 교회라면 내가 한번 구경 가보겠습니다. 그리고 그분 집사님 되시고 지금 아직도 열심히 신앙생활 하십니다.
제가 얼떨결에, 저 의도하지 않았잖아요. 연결의 손이 됐거든요. 중보의 손이 됐거든요. 여러분들 그만큼 중요하시다니까요. 저는 이렇게 다른 교회 갈 때마다 주차할 때, 아, 주차 때문에 막 싸웠는데 그 교회에 딱 올라가서 설교하려고 딱 섰는데 거기 앉아 계신 그분이 나랑 주차 때문에 싸운 분이면 오늘 제가 아무리 좋은 말씀 전해봤자 소용없잖아요. 그죠? 여러분들 그만큼 중요하십니다. 그러시잖아요. 여러분들 지금 김성호 목사님, 여러분들의 기도가 절실히 필요한 시기죠. 이 일들을 통해서 우리가 알게 모르게 중보의 손이 됩니다. 여러분, 크리스찬들이 힘든 일을 안 당한다는 게 아니잖아요. 슬픈 일이 없다는 게 아니잖아요. 백 세까지 하나도 안 아프고 산다는 게 아니잖아요. 우리 언젠가는 다 하나님께 돌아갑니다. 하지만 우리 크리스찬들이 삶을 대하는 자세, 그런 중에 어우, 저도 막 신경이 막 되게 날카로워져 있었거든요. 근데 아, 내가 목사라고 하면서 크리스찬이라고 하면서 아, 내가 이런 그 어려운 일이 있으니까 하, 내가 얼굴 찡그리게 되고 낙심하면서 살게 되네. 저는 오늘 우리 성도님들 몇 번 웃으셨으면 제가 심각한 사람이에요. 그렇게 보이잖아요. 그죠? 제가 우스갯소리 안 하는 사람인데 여러분들 앞에서 특별히 막 제 평생의 우스갯소리를 지금 다 준비해가지고 지금 다 하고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들 <laughs> 그렇게, 예. 첫 번째 손이 드림의 손, 헌신의 손, 소년의 손이죠. 두 번째는 제자 안드레의 손, 연결의 손, 중보의 손입니다. 세 번째 손은 뭔가 하면 축복의 손, 능력의 손, 치유의 손, 우리 예수 그리스도의 손입니다. 여러분, 소년의 아주 작은 헌신에서 시작됐잖아요. 제자 안드레가 자기가 생각할 때는 이건 아니에요. 어떻게 보면 제가 그 자리에 있었으면 야, 요거는 네가 먹어 했을 것 같아요. 야, 네가 저 뒤에 가가지고 너 혼자 먹어. 저 같으면. 근데 보잘것없는데 주님께로 가져옵니다. 그것도 주님 이거 뭐 별거 되겠어요? 그러면서. 예. 근데 그게 어디에 연결되나 하면 우리 주님의 손에 연결되죠.
주님이 들어서 축사하시고. 근데 오늘 본문에 그냥 오천 명이 배를 간단히 요기했다가 아닙니다. 배불리. 여러분들 성경 요 본문을 영어로 보시면 저들이 enough, 풍요롭게, 배부르게, 그냥 간단하게 채워진 게 아니에요. 풍성하게 채워졌다라고 하는 본문이 오늘 본문 가운데 기록되어집니다. 여러분들 지금 힘든 부분이 있으셔요? 지금 연약한 부분이 있으셔요? 능력의 손, 축복의 손, 권능의 손인 우리 주님의 손과 연결되시기 바랍니다. 어, 여러분들이 보시기에 제가 이래도 저도 이제 대한민국 그 남자이기 때문에 군 생활을 했고요. 뭐 초반에는 제가 그 실탄을 넣어가지고 있는 부대였기 때문에 저보다 일곱 살 어린, 제가 스물일곱 살에 군 생활 갔거든요. 근데 열아홉 살 고등학교 졸업하신 분이 제 선임으로 딱 오셨어요. 그래가지고 음, 이게 예, 지금도 제가 트라우마가, 예, 그래서 초소에 나가면 선임은 이렇게 화이바 벗고 엉덩이에 깔고 잘 봐라 그러고 자면, 저는 원래 공포탄이 첫 발부터 있고 그래서 반자동, 자동, 안전 이렇게 되어 있는 거를 안전에 놨다가 반자동에 놨다가 자동에 놨다가, 아, 이거 제 정말 창피한 이야기입니다. 그죠? 아, 내 인생이 어떻게 될까? 제가 크리스천이 아니었더라면, 예, 힘들었겠죠. 근데 나중에는 제가 군종병이 됐어요. 그 군종병 티오도 아니었는데, 그래서 그 군인 가족들하고 이렇게 심방 다니고 막 이런 역할들을 했어요. 근데 군인 가족들하고 부대 밖에 나가가지고 식사를 하고 들어오다가 그 요만한 어린아이가 이렇게 확 튀어나오는 바람에 제가 운전하고 있는 차에 이렇게 딱 와서 부딪혀가지고 여기서 저 뒤에 방송실 있는 조까지 이렇게 아이가 이렇게 이렇게 날아가는 걸 제가 봤고, 그 아이가 머리로 이렇게 딱 떨어지는 걸 제가 봤어요.
아, 이제 끝났구나. 그리고 거의 막 응급실에 가고 막 저는 군인 신분인데 군종병이었기 때문에 머리를 기르고 양복을 입고 있었기 때문에 그냥 당시에는 아마 전산이 잘 안 됐겠죠. 그래서 그 뭐 전화번호도 집 전화번호 막 해놓고 뭐 이렇게 해가지고 어, 아이가 죽으면 구속입니다. 일단 구속이래요. 사망이 되면. 그래서 그러고서 이제 교인들하고 돌아가면서 그 저희도 못 들어가는 방이죠. 거기에 계속 손을 얹고 우리 성도님들이 우리 교회 가족들이 갈 때마다 기도하시고 그 스토리를 제가 다 말씀은 못 드리고 결국 나중에 그 아이가 걸어서 나왔고요. 그 다음에 집 나갔던 며느리가 방 한 칸에서 시어머니하고 아들하고 며느리하고 아이하고 살았는데 너무너무 못 견뎌서 며느리가 나갔다가 아들이 이렇게 됐다는 얘기 듣고 들어와가지고 다시 하나가 되고, 그래서 태어나는 날 저도 가가지고 아유 죄송합니다 막 그러는데 아유 우리 며느리도 돌아오고 이렇게 다 돼가지고 잘 됐다고 이렇게 하면서 헤어졌어요. 근데 저희가 한 거 아니잖아요. 제일 처음에 아이 들어갔을 때 구십 퍼센트 사망입니다. 왜냐하면 뇌수가 이렇게 예, 늘어나가지고 예, 근데 자기 발로 예, 능력의 손을 꼭 붙잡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기원드립니다. 오늘 이제 세 개의 손이 나왔잖아요. 네 번째 손. 예. 이 소년에게 도시락을 쌓아준 어머니의 손이죠. 예. 교회는 그렇게 보이지 않는 손이 역사하는 곳입니다. 그죠? 오늘도 저와 여러분들이 이 예배실에 나와서 예배를 드리기 위해서 준비하신 손길이 얼마나 많아요. 그죠? 그리고 목사님이 계신 곳 혹은 병원 이런 곳에서 너무나 위로받기를 원하고 너무나 마음이 첩첩하고 외롭고 텁텁할 때, 사막 같을 때 정말 그냥 지나가는 손길로 내가 당신을 위해서 기도하고 있습니다. 문자 하나 보내주시면 그게 얼마나 정말 보이지 않는 손길이지만 그게 얼마나 큰 역할이 오늘 이 놀라운 사건의 시작점이 되고 있잖아요. 여러분들 지금까지 그러셨어요. 헌신하셨고 보이지 않는 손으로 사셨고 또 연결의 손으로 사셨어요. 근데 이런 손들은 많아요. 근데 이 손이 우리 주님의 손과 연결되어질 때 놀라운 역사가 일어납니다.
우리 찾으시는교회 정말 양적으로만 말씀드리는 게 아니에요. 더 성숙해지고 이 힘든 시절을 지나서 그렇잖아요. 그죠? 우리의 신앙도 더욱더 영글어지고 단단해지고 더 그런 귀한 여정으로, 저도 역시 마찬가지입니다. 예, 저희 아버지의 그런 여정, 요양병원에 가셨다가 응급실에 가셨다가 응급실에 중증 환자실에 가셨다가 일반 병실로 나오시는 듯 했다가 우리들이 보는 앞에서 혈액 안에 산소량이 딱딱딱 줄어들고 폐결핵 수치가 갑자기 올라가면서 중환자실로 그냥 실려가시는 모습을 제가 보고 저하고 제 아내하고 그냥 엉엉 울면서 그냥 그러고 있었어요. 그 지금은 일반 병실로 오신 것에 감사해서 여기를 뚫어놨기 때문에 여기 그 기관 가래 석션을 하면 너무 막 힘들다고 막 이렇게, 근데 그때 저하고 제 아내하고 하는 게 그냥 손을 이렇게 잡아드리는 거예요. 여러분들 우리 김성호 목사님 손 꽉 잡아주시는 성도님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기원드립니다. 우리 주님이 저와 여러분들의 손을 꼭 잡아주십니다. 오늘 본문 말씀을 볼 때마다 아, 드림의 손, 헌신의 손, 연결의 손, 중보의 손, 능력의 손, 권능의 손, 치유의 손, 그리고 보이지 않는 손. 여러분들 그런 존재로 이 세상을 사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기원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부족한 자가 주의 복음을 증거했습니다. 사람의 생각으로 증거된 것 우리의 기억에서 지워주시고 하나님의 말씀만 우리의 심령 가운데 살아 숨쉬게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